참 우리 저기 이해룡 선배인데 참 대단하시죠? 지금 우리 여기 버스에 이제 인원 체크하고 계세요. 아, 진짜 우리 정정하시죠, 정정해. 아, 대단해. 우리 저기 최원 감독님, 우리 저기 저하고는 저기 초대받은 사람들 감독하셨고요. 여긴 또 우리 바로 또 저기 별들의 고향의 이장호 감독님입니다. 맞서서 다 알죠 뭐. 자, 아유 우리 또 선배 동료고 또 우리 여기 좀 이, 영남 저기 우리 이 영화 저기 평생 저기 영화에서 사신 우리 저기 이종원 선생님이시고 우리 또 예총 회장님이시고 그냥 막 찍습니다. 죄송합니다. 여기 우리 또 우리 한국영화배우협회 이사장이요. 전 이사장 저 김국환 영화배우죠. 여기 또 우리 촬영 감독님이시고, 아유 죄송합니다 정지영 감독님. 우리 우리 저기 <laughs> 김도 국장님. 아이 우리 저 정지영 감독님 너무 반갑습니다.
야, 다쳐.
아, 네, 알았어. 어이씨, 알았어.
다친다.
인사해.
그래, 어, 알았다. 너 언제 왔니?
<laughs> 뭐 언제 와 형? 보름 됐지 형?
미국에서 언제 왔어?
아, 보름 됐어 형. 자, 또 인사 좀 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괜찮다.
누구라고 인사 밝히고.
예, 아이유 광성입니다.
네. 아, 또 이렇게 또, 네.
반갑습니다.
이렇게 또 원로들하고 또 같이 가고 있습니다. 아, 그러고 보면 제가 제일 막내네. 아, 여기서 내가 제일 막내 같아요. 아, 예.
저보다 한 살 어릴 거 아니에요? 어려요.
네, 아, 아,
어제 너무 조용히 왔어.
네.